올해 2차전지는 상저하고에 이런 흐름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박 점장님은 어떠세요?
네네네. 네. 네. 최근에 그 LG에너지솔루션이 포드와의 계약 해제, 최근에 얼티엄셀까지 해제를 하면서 나올 수 있는 건 이제 거의 다 나왔다.
네. 네.
계약했던 거 다 해지되면서 이제 다시 네네
그 ESS 관련해서 이제 수주가 슬슬 올해 나오지 않을까요?
나오겠죠. 예.
그러면서 이제 바닥 탈출을 이제 스물스물 시작하지 않을까 싶고, 저 개인적으로는 LG에너지솔루션, 뭐 삼성 SDI, L&F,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이런 것들도 여기서 더 빠져봐야 한 5% 정도 내외다.
그렇죠. 맞아요. 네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저점에서 탐색하거나 아니면 저점에서 좀 잡아갈 구간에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우리 국내 소재 업체들의 개별적인 어떤 공급 계약 해지 때문에 최근에 좀 좋지 않은 가격대를 보이고 있긴 하지만 최근에 탄산리튬 가격은 굉장히 좋은 흐름입니다.
네네. 네네.
소재 업체들, 특히 중국에 있는 소재 업체들이 최근에 보면 굉장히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음.
예. 이게 이제 개별 이슈만 좀 해소가 된다면 우리가 잘할 수 있는 에너지 저장 장치, 예, 이쪽에서 새로운 판로를 개척할 가능성이 있겠고요.
음. 음. 네.
또 우리 계속 12월 달에 좀 좋게 봤었던 유럽의 전기자동차 2035년도까지 완전 전기자동차 간다는 것도 좀 이렇게 delay 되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음. 네네.
이런 악재들이 사실 한 번에 쏟아지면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한 번에 쏠려 들어왔다.
음. 음.
이렇게 한 번에 맞고 가는 게 오히려 좀 저는 깨끗한.
네네. 아, 낫지 않아요? 위기를 위기로 보면 안 된다.
네네네.
위기는 또 기회가 될 수 있느냐 없느냐.
네네.
근데 이제 거기서 중요한 건 주가 위치입니다.
네.
저 머리 꼭대기에서 이런 내용들이 만들어졌다.
네, 그렇죠. 네네, 맞아요. 네.
그거는 뭐 사실 머리 꼭대기 치고 1, 2년 정도 빠지는 그림이지만 이미 1, 2년 가까이 조정받은 종목군들이 장기 turnaround 과정에서 충분히 이런 악재를 해소하고 가야 되는, 털건 털고 가야 되는 그런 국면으로 여러분들이 시간 투자로 성과를 내야 된다라는 생각이 저는 2차 전지주들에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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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느 정도 저점 영역에 왔어요.
음.
여기서 떨어져 봐야 뭐 얼마 남지 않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오히려 상황에 따라서 언제든지 저가 매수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구간에 저는 조심스럽지만 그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그렇죠. 네네.